애플TV의 오리지널 드라마 파친코 시즌1 8부작 중 5회 리뷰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댓글로도 얘기를 계속 이어가면 좋겠습니다. 이번 5회는 숨을 고르며 쉬어가는 회였습니다. 1931년에 젊은 선자, 1989년에 늙은 선자, 그리고 그녀의 손자 솔로몬, 이렇게 세 가지 상황이 교차 진행됐습니다. 1931년 젊은 선자와 이삭은 지하철까지 만들어지고 있던 오사카에 도착하지만 조선인과 돼지만 살 수 있었다는 빈민가 이카이노에서 이삭의 형 요셉, 형수 경희와 함께 살게 됩니다. 형 요셉은 동생 이삭이 선자에게 속은 것 같다며 의심하는 가운데 경희가 차려주는 쌀밥을 보고 엄마 생각에 울음을 터뜨린 선자는 이삭과 첫날 밤을 보냅니다. 선자는 경희가 빨래를 해버리는 바람에 고향의 냄새가 사라져버린 옷가지를 안고 울면서 이렇게 아린 게 언제나 돼야 끝나게 됩니까? 라고 묻자 경희는 괜찮아지지 않아. 그래도 참는 법을 배우게 될 거야 라고 말하는데 명장면 첫 번째입니다. 요셉이 이삭과 선자를 데려오기 위해 뱃삭으로 160엔을 빌렸는데 이자가 불어 320원이 되었다고 빚쟁이들이 찾아오자 선자는 한수가 줬던 스위스 시계를 팔아 모두 갚아버립니다. 전당포 사장이 40엔이라고 터무니없이 적게 불렀지만 300엔을 끝끝내 받아내고 돈 갚으러 가는 게 무섭다는 경희에게 무서워도 같이 무서워하면 덜 무서울 거라고 하는 선자의 당차고 강인한 모습이 명장면 두 번째입니다. 선자가 시계를 팔러 올 것을 예측하고 있었던 한수는 다시 그 시계를 사들입니다. 예고편을 보니 선자가 한수 사이의 아들인 노아를 출산하나요. 한수가 아들 노아와 만나는 장면도 보이네요. 1989년 늙은 선자와 이삭 사이의 아들 모자수가 죽은 경희의 유골함을 들고 부산을 찾아가 바다에 뿌려준 후 주차장으로 바뀌어버린 아버지의 묘를 찾아 나섰다가 원앙을 지어줬던 예전 동네 언니 복희를 만나는데 선자 아버지의 묘를 복희가 잘 이장해 놓은 거였습니다. 복희로부터 그 사이 복희 동희 자매가 만주 공장에 일하러 갔다가 들어왔는데 동생 동희는 그 후유증으로 빨래터에서 자살을 했다는 사연을 듣는 선자의 오랜 침묵 장면이 명장면 세 번째입니다.
공장이 아니라 속아서 위안부로 끌려간 것인 듯 합니다. 예민한 부분일수록 놀라울 정도로 담담하게 표현해서 아쉽게 회피한 것이 아닌가 싶으면서도 오히려 깊은 여운과 강렬한 기억을 남기네요. 한편 금자 할머니에게 땅 매매 계약서에 사인하지 말라고 했던 솔로몬은 찍혀 시필리 은행에서 해고될 듯해서 비자에 문제가 생길지 모르는 상황인데 아버지 모자수의 친구인 하루키를 우연히 만나 그의 집을 찾아가 식사를 합니다. 그때 갑자기 나 혼자 죽기 싫다며 지금 당장 와달라는 하나의 전화가 옵니다. 하나는 솔로몬의 아버지 모자수의 연인인 에스코의 딸로 솔로몬의 첫사랑이었는데 그동안 행방불명이 되어 찾고 있었습니다. 예고편을 보니 솔로몬이 하나를 만나고 하루키와 관련된 사연이 나오겠네요. 바다를 향해 유유히 흘러가는 큰 강처럼 보고 있으면 마음 먹먹해지는 감동적인 드라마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안녕.